가운데로 할게요. 가운데.
자, 가운데로 좀 모일게요. 가운데로. 너는 이쪽으로 오세요. 저쪽으로. 저쪽으로, 옆으로. 옆으로 가요. 자, 그리고 차 가져오신 분들 주차 도장 꼭 찍어 가시고요. 좀 넓게 서도 돼요. 얘들아, 옆에 너무 좁지 말고 조금 조금 넓혀주세요. 조금 조금 넓혀도 돼요.
잠깐만.
자, 앞에 보고요. 어우, 각국의 외신 기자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네. 역시 팀6는 세계적인 취재팀이에요.
자, 앞에 보세요.
잠깐만요. 우리 여기 얼굴 안 보여요. 이 친구. 좀 어떻게 자리를 바꿔주세요. 예. 네, 얼굴이 안 보여. 가려졌어.
뒤로 와, 뒤로, 뒤로, 뒤로.
자, 뭐 얼굴, 여기는 앞에 사진 선생님 보세요. 얼굴. 안 보이는 친구. 오케이. 자, 앞에 보고요.
자, 앞에 보세요. 자, 앞에 보세요. 앞에. 잠깐만, 어머니 잠시만요.
<laughs>
자, 잠깐만 나올래? <clears throat> 자, 앞에 보세요. 하나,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한 번 더.
화이팅은 좀 이따가.
자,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해주세요.
화이팅 좀 이따 한다니까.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해주세요.
자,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오른손 들고 화이팅 하는 거야. 연습 한번 하자. 연습. 자, 하나, 둘, 셋. 그렇게 가는 거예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잠깐 기다려보세요. 잠깐만. 잠깐만. 자, 1, 2, 3학년 유치부는 내려가세요.